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호입니다. 자, 오늘 1월 4일 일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26년도 1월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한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삼성 SDI를 보시면요. 이 삼성 SDI가 현재까지 하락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실 텐데요. 자, 앞으로 이 삼성 SDI는 강력한 이슈들로 인해서 이 40만원대의 주가를 정말 빠른 시일 내에 돌파를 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삼성 SDI가 계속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현재 투자하신 종목들이 꽤 많으실 텐데요. 그중 손실을 보고 있는 종목들이 지금 좀 생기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긴급적으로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려볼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기사를 보시면 삼성 SDI 2차 ESS 입찰도 독주하나 국내 생산 안정성 모두 잡았다라는 기사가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현재 이 AI 시대 ESS의 역할 증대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배경을 보시면 챗GPT 등 초거대 AI 데이터 센터 증가로 전력 사용량이 폭증하고 동시에 RE100 이행을 위한 태양광, 풍력 등 재생에너지 발전이 확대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하지만 이에 대한 문제점을 보시면 재생에너지의 변동성이 전력망 불안을 초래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자, 이에 대한 ESS 역할을 보시면 이 ESS는 이 변동성을 완충하고 남는 전기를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꺼내 쓰는 전력망의 초대형 보조 배터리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발전소 신규 건설보다 빠르고 저렴하여 이 투자가 급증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자, 그럼 이에 대한 삼성 SDI의 ESS 시장 강점 및 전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업 영역을 보시면 중대형 전지 부분 중 ESS용 배터리가 AI 시대와 가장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성장 축입니다. 자, 다음으로 경쟁 우위를 보시면 일단 기존 전기차 배터리 생산 라인과 소재 체인, 안전 설계 노하우를 그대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신규 투자 대비 수익성이 높은 편입니다. 자, 다음으로 안정성을 보시면 셀 설계 단계부터 발열을 낮추고 셀 간 화재 전이를 차단하는 구조를 적용하여 높은 안정성을 갖춰 경쟁력을 확보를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투트랙 포트폴리오 전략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전기차용을 보시면 3원계 배터리 강자 이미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ESS용을 보시면 장기간 충전 방전을 반복하는 특성을 고려해 LFP 라인업을 강화를 하였고요. 자, 그 다음에 차세대 제품을 보시면 ESS 트렌드에 맞춰 이 각형 LFP 배터리와 대형 셀화에 주력한 신제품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단기 실적 및 주가 전망을 보시면 일단 단기 실적 부진이 올해 3분기 5,913억 원의 영업손실을 기록하며 적자 전환을 했고요. 그 다음 누적 영업손실이 약 1조 4천억 원이 넘는 등 단기 실적 전망은 밝지 않은 편입니다. 자, 다음으로 중장기 실적 개선 전망이 있는데 이 증권업계는 내년도 하반기부터 ESS 수주가 이익으로 본격화 반영되면서 이 실적 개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다음으로 기업가치 재평가를 보시면 전기차 수요 둔화 우려에도 불구하고 이 ESS 시장 기대감이 반영되어 목표 주가 평균이 3개월 만에 23만 8천원에서 36만 9천원으로 대폭 상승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주가 방향성을 보시면 이 수주 증가에 따른 중장기 실적 개선 기대감과 함께 실제 실적 개선 흐름이 확인되면서 주가 상승을 자극할 전망으로 현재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핵심 요인을 보시면 각형 기술을 갖춘 삼성 SDI가 각형 LFP 배터리가 주도하는 ESS 시장에서 경쟁 우위를 가지며 수익성 개선이 크게 기여할 수 있다라는 분석이 현재 나와주는 상태입니다. 자, 현재 이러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삼성 SDI는 무조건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정말 빠른 시일 내에 이 40만원대의 주가를 돌파를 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후 약간의 조정 구간은 어차피 나와줄 건데요. 자, 그런 단기적 조정에 하나하나 불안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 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어차피 삼성 SDI의 강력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삼성 SDI는 40만원을 향해 끝없는 질주를 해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또한 현재 큰 손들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이 큰 손들이 움직인다는 얘기는 조만간 대박 종목이 생긴다는 얘기겠죠. 자, 여기에 플러스로 사모펀드 VIP까지 나선 종목을 제가 급히 찾아봤는데, 자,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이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면, 정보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강남 큰손이라고 불리는 펀드 회원들 중에 이 VIP들은요, 적게는 20억 정도의 금액을, 그리고 많게는 60억에서 70억 정도의 사모펀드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사모펀드 VIP들 사이에서 이 삼성전자가 조만간 인수합병을 발표를 할 것이다 라는 정보가 돌고 있고요. 제가 정말 어렵게 해당 정보를 입수를 했는데, 일단 참고로 이 삼성전자가 인수할 회사는 주가가 앞으로 최소 10배 이상은 상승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펀드 쪽에서는 한 번에 많은 금액을 투자하면 주가가 갑자기 튀어 오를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펀드 쪽에서 아주 조용히 매집 중에 있는데요. 자, 지금부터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만 어떤 회사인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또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번에 인수할 회사는 이 ASIC, 이게 무엇이냐면요, 바로 주문형 반도체 회사인데요. 일단 예전부터 삼성전자는 ASIC 회사한테 눈독을 들이고 있었습니다. 저 아시겠지만 삼성전자는 테슬라와 파운드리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또 오픈 AI와 협력 관계를 맺고 있죠. 놀랍게도 이 두 건 모두 ASIC 반도체와 관련된 계약이고요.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현재 이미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은 ASIC 반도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본격적으로 경쟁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하기로 결정을 한 건데요. 자, 일단 현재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를 전문으로 설계를 하고 특히 이 AI 전용 반도체와 서버용 ASIC IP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회사의 기술력은요, 삼성전자가 AI 반도체를 개발할 때 시간과 비용을 대폭 줄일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어요. 일단 관계자들 말에 따르면요, 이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할 경우 칩 설계부터 양산까지 걸리는 기간을 약 20% 정도 단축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말이 쉽지 반도체 산업에서 이 20% 단축은 엄청난 효율인 건데요. 자, 지금처럼 AI 시장이 빠르게 변하는 시점에서 6개월 먼저 출시한 제품이 시장을 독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회사의 기술은 단순히 시간을 단축하는 게 아니라 반도체 시장에서 승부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요인이 되는 거겠죠.
자, 조만간 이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를 하면요, 이 회사의 주가는 기술력 플러스 인수합병 프리미엄까지 붙어 1200% 정도는 상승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러한 정보를 미리 알고 있는 기관과 외인들은 최근 10일 동안 엄청나게 매수를 하고 있었죠. 자, 강남 큰손이라 불리는 사모펀드와 검은머리 외인도 현재 엄청나게 매집 중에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를 하기 전에 지금 같이 기관과 외국인들처럼 바닥권에서 싼 가격에 매수를 해야 안정적으로 최소 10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들 화면에 지금 010-8453-0498번 이 번호 보이시죠? 이게 제 개인 번호니까요. 저랑 같이 올해 1000% 수익률 챙기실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453-0498번으로 문자로 힘이라고만 간단하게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요, 이 삼성전자가 인수할 해당 종목의 이름을 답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현재 이 종목의 매수가 매도가는 그냥 오늘 이 방송에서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 현재 주가가 약 1,300원 정도의 주가이고요. 자, 그 다음에 현재 이게 매수 가능한 금액대가 1,300원에서 1,600원 정도 사이로 잡으시면 되고요. 이 목표가 같은 경우는 16,000원이고 13,000원부터는 분할 매도로 안전하게 수익을 챙기시면 돼요. 일단 여러분 보유 기간까지 제가 싹 다 공개를 할게요. 일단 만약 나는 단기로 짧게 한 400% 정도만 먹고 싶습니다 하시면요, 얼만큼 약 1개월 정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나는 좀 오래 한 1200%, 1000% 이상 나는 수익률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중장기로 약 3개월 동안 보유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 회사의 이름 받으실 분들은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453-0498번으로 힘이라고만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 종목 꼭 받으셔서 1000% 이상 수익을 챙겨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정리를 좀 해드리면요, 이 삼성전자는 지금 단순히 그냥 따라가는 전략이 아니라 AI 반도체 시장 자체의 생태계를 새로 설계하려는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자, AG 기업 인수를 통해 AI 반도체 경쟁, 파운드리 경쟁, 그리고 HBM 통합 전략까지 이 모든 걸 이 삼성만의 방식으로 통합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건 단순한 행보가 아니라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움직임의 시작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저는 앞으로도 이 삼성전자의 행보, 그리고 삼성전자가 인수할 인수 대상, 이 기업에 대한 모든 것들, 추가적인 소식이 어떤 게 있는지까지 저는 계속해서 추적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빠르게 전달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현재 손실을 보고 있는 종목들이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손실 복구 방법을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손실계좌 복구 참여 방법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거는 손실이 너무 심하신 분들한테만 해당이 되는 건데 설문조사가 있으니까요. 이거 보고서 답변을 주셔서 저에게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복구 참여 방법은요, 정말 간단해요. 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위에 번호로 복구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를 발송하신 뒤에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설문조사 있으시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하시면 되냐? 자, 보시면은 현재 손실 중인 종목을 전부 말씀을 해주세요. 뭐 여기 여러분들이 쓰시는 종목들, 뭐 에코프로도 있을 거고요. 뭐 삼성전자부터 해서 뭐 HLB 여러 가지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 최단 기간에 손실 계좌를 복구하시길 원하십니까? 라고 여쭤보는데, 자, 이때는 이렇게 1번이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손실 계좌 복구 상담 시간 입력이라고 있는데요. 자, 뭐 그럴 때 있잖아요. 뭐 일을 하고 계신다거나 다른 약속이 있으시다거나 뭐 그럴 수가 있잖아요. 뭐 그럴 때 갑자기 제가 연락을 드리면 좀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상담 시간을 입력을 해주시면 제가 그 시간에 맞춰서 상담을 진행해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자, 상담 시간 뭐 나는 원하는 게 오후 8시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8시라고 적어서 문자 발송을 딱 눌러주시면요, 제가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손실계좌 복구 방법 정말 간단하죠. 010-8453-0498번 이렇게 복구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뒤에 설문지 조사 응답해 주시고 바로 발송 버튼 누르시면 된다는 거 정말 쉽게 여러분들 손실계좌 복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